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정규직 종사자의 근로자성 여부에 대한 판단을 실제 사례를 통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사례는 식당에서 호객 행위를 하던 사람의 근로자성 인정 여부입니다.
저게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조심해.
식당 앞에서 호객 행위와 주차 관리를 오랫동안 해오던 신청인은 그동안 받지 못한 주휴수당, 해고예고수당, 퇴직금 등을 받지 못했다며 노동청에 신고했습니다. 신청인은 일당 십이만 원, 근무는 주 사 일 동안 일하면서 주급으로 사십팔만 원씩 받았습니다. 근로계약서는 작성하지 않았고 사대 보험에도 가입하지 않았으며 출퇴근 기록도 없습니다. 신청인은 식당에서 대리기사로도 일했습니다. 이 경우 신청인에게 근로자성이 인정될까요? 만약 근로자성이 인정된다면 주휴수당, 퇴직금, 해고예고수당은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것일까요? 근로자란 직업의 종류와 관계없이 임금을 목적으로 사업이나 사업장에 근로를 제공하는 자를 말합니다. 근로자에 해당하는지는 계약의 형식에 관계없이 그 실질에 있어 사업장에서 임금을 목적으로 종속적인 관계에서 사용자에게 근로를 제공하였는지 여부에 따라 판단하며, 종속적인 관계가 있는지 여부는 다음의 요건을 기준으로 당사자 사이의 관계 전반에 나타나는 다음과 같은 사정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합니다. 업무의 내용이 사용자에 의해 정해질 것, 취업규칙, 복무규정, 인사규정 등의 적용을 받으며 업무 수행 과정에서 사용자로부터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지휘 감독을 받을 것, 사용자에 의해 근무 시간과 장소가 지정되고 이에 구속받을 것, 근로자 스스로가 제삼자를 고용하여 업무를 대행케 하는 등 업무의 대체성이 없을 것.
사용자 측의 주장을 들어보겠습니다.
사용자 측은 다음과 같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업무 내용 방식 등을 정하지 않았고, 호객 행위를 하는 과정에서 사용자로부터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지휘 감독을 받은 사실이 없는 점, 근로일과 출퇴근 시간이 일정하지 않는 등 근로시간과 근무 장소가 지정되지 않은 점, 사업주와 근로계약서를 작성한 사실이 없는 점, 입사 당시부터 업무 종료 시까지 사대보험 가입 등 다른 법령에 의한 근로자 지위를 인정해달라고 요구한 사실이 없는 점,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 등 보수에 관한 사항을 구체적으로 정한 적이 없는 점 등의 여러 정황 근거로 근로자로 인정할 수 없다는 주장입니다. 피신고인은 신고인과 정식으로 고용계약을 체결한 사실이 없으며 호객행위에 따른 영업활동의 대가로 금품을 주기로 구두계약을 한 것일 뿐이므로 근로기준법의 보호 대상이 아니며 신고인의 주장은 전부 기각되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근로계약서 작성 등 행위는 근로자의 의무사항이 아닌 사업주가 해야 할 의무입니다. 이번 사례의 경우 명시적인 근로계약서 작성이 없다 보니 이러한 분쟁이 생긴 것인데, 신청인의 근로자성 인정 여부는 사실관계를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비정규직의 근로자성은 개별 사안에 따라 판단할 수밖에 없다는 점은 기억해 두셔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엉뚱한 데 쳐다보고 큰일 나. 그 사이에 앞에 차는 브레이크 밟는 거. 전방 집중을 해.